만약 내 삶이 판타지 소설이었다면 나는 주인공이 될 수 있었을까?
메인 시나리오가 도착했습니다.
10년을 넘게 매일같이 꾸준히 읽어온 판타지 소설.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. 이건 그야말로 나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닌가. 나와는 다른 장르를 살아가는 사람들, 노력, 성공과는 거리가 먼 지금 내 삶의 장르는 명백한 리얼리즘. 그런데 어느 날 내 인생의 장르가 바뀌었다. 안테나를 뻗은 도깨비, 객실 내에 쓰레기처럼 널려있는 시체들, 익숙한 인물들의 등장. 말도 안 돼. 이건 내가 아는 그 전개다. 10년 넘게 나 혼자 읽어온 소설의 완결을 본 그날, 이 세계의 결말을 알고 있는 유일한 독자가 되었다. 너는 대체 누구지? 내 이름은 김독자. 전지적 독자시점.